곽규택 의원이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제대로 일침을 날렸습니다. 함께 보시죠.
신규로 편성을 했는데요. 헌법 개정 국민 공감대 확산에 19억 원, 사회적 갈등 해소 제도화에 12억 6천만 원, 국회 입법 박람회 개최에 9억 5천만 원, 이렇게 한 40억 정도를 갖다가 신규 사업으로 편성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렇게 추상적인 내용들이 입법활동 지원 사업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도 참 의문스럽고요. 금년에도 광복절 경축 행사를 정부에서 하는데 국회에서 또 따로 하면서 이거 예산 낭비 아니냐는 지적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국회의장님께서 너무 일회성 행사, 홍보성 행사에 집착하시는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어요. 입법활동 지원 사업이라고 하면서 헌법 개정 국민공감대 확산, 입법 박람회 개최 이런 것에 국민 혈세를 쓰는 것이 맞는지 굉장히 의문스럽고요.